자, 헝가리 최고의 온천 호수 헤비즈에 왔습니다. 저기 호수 보이죠? 요 호수가 완전 온천입니다. 호수에 들어가는 다리가 있고요. 저 안에 들어가서 실내에서도 온천할 수 있고 온천을 즐기는 곳이에요. 온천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 온천 호텔들도 있고요. 여기는 또 머드 마사지가 또 유명해요. 진흙 마사지. 아, 새소리. 아침에 새소리가 참, 제가 휘바람으로도 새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게 입구입니다. 입구. 자, 이제 표를 끊었고 들어갈 겁니다. 요거를 손목에다가 찰 거예요. 손목에. 자, 저분은 튜브를 가지고 가죠. 자, 요렇게 이게 티켓입니다. 이게 마그넷으로 돼 가지고 들어갈 수 있어요. Hogyan használ le kell nyomni. 이렇게. 자, 들어오면, 자, 여기는 이제 탈의실이에요. 탈의실. 탈의실이 있고요. 이렇게 탈의실. 자, 이게 다리입니다. 호수 안에 있는 다리예요. 자, 요 밑에 물이 보이죠? 이게 호수인데 온천입니다. 아, 벌써 열기가 딱 느껴집니다. 자, 이쪽 바깥으로 갈 수 있나? 아, 여기 문이 열릴 수가 있네요. 또 바깥에서 선탠 할 수 있도록 준비가 쫙 되어 있고, 딱 이쪽에 호수 반이에요. 이쪽에 호수 반. 그리고 요 건물 저 오른쪽 건너편으로 가면 호수 반 쪽은 이제 저쪽에 있고, 뭐 한 3분의 1 되겠네요. 저 앞에 건너편 쪽에도 이제 호수가 있으니까. 이게 호수 바닥에 대해서 설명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요 바닥에서부터 온천수가 이렇게 솟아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온천수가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헝가리 지도인데요. 이 헤비즈 온천은 요쪽에 있어요. 요쪽에. 자, 저기요. 자, 요 밖에는 온천이 보이죠? 아, 멀리 온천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죠?
다 튜브들을 하나씩 허리에 찼기 때문에 반은 떠 있는 거죠. 유황 냄새가 납니다. 최종 가운데 와 있어요. 우리가 호수 최종 가운데 의자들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게 이 실내는 호수에서 온천을 즐기다가 이렇게 와서 쉴 수 있도록 저 밑에는 사람들이 온천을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저 호수 밖으로 나가지 원치 않으면 그냥 요 건물 밑에도 온천이니까 온천에서 즐기다가 또 밖으로 나가도 되고요. 바로 밖으로 요 계단을 타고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호수가 다 온천이라니 참 놀랍죠. 그래서 독일인들, 러시아인들 많이 옵니다. 자, 바깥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 꽃들이 쫙 있고 관리자도 있고요. 선탠 할 수 있는 도구들이 쫙 있네요. 이 시즌에도 사람들이 꽤 있어요. 아침인데도 연꽃들이 많이 보이죠. 연꽃 중간중간. 자, 여기 개구리처럼 <laughs> 사람들이 튜브를 가지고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Nem kéne koreai.
Ó, bocsánat!
<laughs> Nem baj, nem baj. <laughs>
De egészen jól beszél magyarul.
Köszönöm szépen. Nagyon szép itt. 자, 저분들이 저한테 중국인이라고 자기들끼리 대화했는데 제가 중국인이 아니라 한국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미안하다고 하면서 굉장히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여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입장료 1500포린트고요. Deposit를 2000포린트를 맡겼어요. 뭐 magnet 잃어버리면 deposit을 이제 지불해야 되는 거죠. 2500포린트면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되겠네요. 입장료만 순수하게는 1500포린트, 약 5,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Zuhanyozzanak le. A meleg.
그렇죠? 아, 이게 튜브입니다. 이게 튜브. 요거를 타고서, 요거 하나씩 타고서 허리에 매면 이게 잘 떠요, 이게. 자, 이 다리를 건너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분들이 이제 튜브를 가지고 있죠. 요 호수 안에는 잠자리도 있고 송사리 같은 조그만 물고기도 있고 물고기. 자, 이게 갈대입니다. 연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꽃들. 갈대가 있고요. 노란 아이리스, 봄에 피는 꽃들. 이 호수 주변에, 호수 안에 피어나는 꽃들입니다. 안경이 완전 안개가 꼈어요. 따뜻한 데 있다가 추운 곳으로 오니까. 지금 이게 입장권 마그네틱이잖아요. 자, 요것을 풀어서 이제 나갈 거예요. 나갈 때는 여기 구멍 있죠? 네. 이 구멍. 자, 여기 구멍에다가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다 열리면 이제 문이 열려요. 자, 이거 안 된다는데. 자, 왜 안 되지? 자, 안 돼서 리셉션에다가 연락을 했습니다. 왜 안 되는지. 저걸 주니까 Köszönöm szépen. 요, köszönöm. 자, 저거를 돌려줬더니 아까 deposit 담보한 2000 포린트를 돌려줬습니다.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는 자그마한 바도 있고요. 자, 앉아서 커피 할 수도 있고요. 화장실도 있고, 굉장히 잘 돼 있죠. 작은 카페도 있고. 자, 이분도 이제 여기서 표를 사려고 튜브를 가지고 이제 표를 사고 있습니다. 온천에 대한 설명된 팜플렛이, 자, 영어권, 독어권 쫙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시간제로 가격을 정합니다. 자, 진흙 마사지도 하고요. 예. 헤비즈는 치료하는 온천으로서 세계에서 가장 큰 샘이 있는 그런 온천이다. 그렇게 써 있습니다. 헤비즈를 상징하는 여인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눈을 지그시 감고 일광욕을 즐기고 있어요.
자, 저쪽 마을 쪽으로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공원까지 들어오는 데는 뭐 입장료가 없습니다. 자, 주변에는 전부 호텔입니다. 온천 호텔. 자, 여기는 헤비즈 입구 쪽인데 마을 쪽입니다. 제가 들어온 곳은 이제 뒤쪽으로 들어왔어요. 처음으로 뒤쪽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마을이 있습니다. 자, 여기 헤비즈 온천 조감도가 있습니다. 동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으로. 예, 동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그 시청각 장애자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점자가 있죠. 점자. 그리고 이 점자들이 다 있어요. 이게 다 점자입니다. 유럽은 이런 게 참 잘 됐어요. 그 관광지마다 손의 감각으로 그 언어를 읽는다는 것이 정말 인간의 위대성 같아요. 저기 할아버지 동상이 하나 있는데 봐도 뭐 누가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 누군지 알겠다. 자, 데악 페렌츠는 헝가리에서 가장 존경받고 위대한 정치가 중에 한 명인데 19세기 1800년 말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제국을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저 앞에 있는 약국 표시가 된 곳에는 치료 온천이에요. 치료 온천. 저 안에서는 치료도 할 수 있는 온천이 있습니다. 공원을 지나서 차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이제 주차장에 다 왔기 때문에.